할렐루야.
아멘.
CBS와 함께하는 수요예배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가운데 사람을 바라보지 마시고 또 환경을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하나님을 붙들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어려움들이나 상황들이 좋지 않다 할지라도 그것을 이기시며 우리를 위로하시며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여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같이 한번 고백하시겠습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 이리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바라봅니다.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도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 우리 이르시 주는 완전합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 이르시 주는 완전 그날에 우리 이르시 그날에 우리 이르시 주는 완전합니다. 그날에 그날에 우리 이루시리 주는 완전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나의 영혼아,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영혼이 간절히, 나의 영혼이 간절히 여호와를 갈망하며 나의 입술이 여호와를, 나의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나의 영혼이 즐거이, 나의 영혼이 즐거이 여호와를 따르리니 나의 평생에 여호와를 송축하리. 주만이 나의 산성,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구원, 나의 구원, 나의 영광 하나님께 있으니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 되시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다시 한번 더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내가 요동치 아니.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예배받기에 영광받기 합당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갈 길을 갈 길 버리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신 죄악 벗은 죄악 벗은 우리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우리를 오라 하시는 날 기쁘게 듣고 즐거워하세. 그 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 죄악 벗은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나와서 주의 말씀 듣세. 그 기도하고 생각하니 참 잊히신 죄악 벗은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아멘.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주리를 찾는 그 주 예수 또 오라 하시 죄악 벗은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걷기가 한량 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어 죄악에서 떠나 몸이 되었고. 아멘. 세상 근심 두려움 상관없어지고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고. 아멘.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죄의 깊은 잠과 죄의 깊은 잠과 온 세상의 그늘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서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아멘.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주의 그 사랑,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제가 작게 한다고 여러분 작게 하면 되나요? 할렐루야.
아멘.
웃자고 한 얘기입니다. 우리 앞자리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 때문에 은혜 받았습니다. 당신 때문에 은혜 받았습니다. 예. 할렐루야. 돌이켜보면은 제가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의 그 귀하신 은혜와 능력도 맛을 봤지만 많은 분들의 도우심, 그분들의 사랑과 은혜를 입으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짧게 이야기하자면 제가 잠깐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 부모님이 이혼하신 시기가 있었거든요. 다행히 근데 돌아오셔갖고 다시 한 가정을 이루셔가지고 근데 그 기간 동안에 제가 집안 살림하고 요리하고 이렇게 하느라고 엄청 힘들었고 집도 엄청 가난했었어요. 아버지가 폐기물 차를 운전하셨는데 너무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힘든 인생이었습니다. 입을 옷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아들은 삼형제고. 그런데 그 주변에 계신 권사님들께서 매일매일 먹을 것을 챙겨주시더군요. 그리고 입을 옷을 갖다 주시고 아마 남자 셋이 있으니까 얼마나 지저분하겠어요. 근데 안아주시고 사랑한다고 얘기해주시고 먹을 것 있으면 챙겨주시고 돌이켜 생각해보니까 그런 귀한 은혜들이 비단 그 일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삶 가운데 많은 사람들의 은혜를 입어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절대 우리 혼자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할렐루야. 앞으로도 그런 많은 분들의 은혜가 있을 것이고요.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붙들고 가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힘내시고 다른 것들, 두려운 것들 바라보지 마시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기도하며 오늘 은혜 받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그런 마음으로 본문 고백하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백할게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에 산 것이라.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아멘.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에 산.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그리스도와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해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 위해.